선생님, 다이어트도 좀 도움이 되고 위암, 그러니까 위 건강에도 좀 좋은 식재료 어떤 게 있나요?
위암 예방하면서 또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식재료로 양배추를 추천드릴 수 있는데요.
아, 양배추. 아, 양배추.
그것도 몸에 좋다고 막 소문이
네.
양배추 쌈.
났으니까.
이 양배추에는 indole-3-carbinol, sulforaphane이라는 그런 항암 성분하고 그리고 면역 증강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고요. 그런 성분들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위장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또 섬유소를 풍부하게 가지고 있고 수분이 굉장히 많고 또 칼로리는 매우 낮기 때문에 다이어트 중일 때 드시면 네.
양배추 쪄서 된장에다 쌈 싸 먹으면
된장에 찍어서 쌈장만 빼면 너무 좋죠.
맛있죠. 맛있어요.
네.
그래서
쌈장만 빼면 맛이
쌈장 빼면 맛이 없지.
이렇게 드시면 이제 과식을 예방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양배추.
버섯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네, 항암 효과가 있는 그 베타글루칸 성분이 풍부하게
버섯이야?
근데 버섯 종류 다 거의 다요?
함유되어 있어서 거의 다, 예, 버섯 종류 거의 다 항암 효과를 같이 함유하고 있고요.
항암.
같이 드시는 이런 흑초 같은 발효, 예.
네, 흑초 스무디예요.
발효식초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 유기산이 풍부한 항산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채소들과 함께 먹으면 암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흑초가 뭐예요?
네?
흑초, 식초.
잠시 후에 또 이혜영 선생님이 말씀해 주실 겁니다.
이거 생강도 나와 있어.
예. 생강은 왜 있나요?
생강편?
이게 생강이요. 사실은 굉장히 몸을 따뜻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위를 따뜻하게 해주면서 생강이 살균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는 아니고 하나씩 드시면 위에 그 헬리코박터나 이런 세균을 없애주는 데 도움이 된다.
아,
그렇게 써 있죠.
근데요, 저는 원래 좀 몸에 지금 열이 많은데 열 많은 사람 생각.
아니, 열하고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건 다르죠.
그래요?
네.
아, 이 선생님, 이게 지금 저는 겉으로 봐서 만두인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양배추 안에다가 돼지고기를 순살고기로만 좀 갈아서 네, 마카로니를 좀 넣었어요.
이 만두 피같이 생겼어.
아, 마카로니.
그러니까 돼지고기만 많이 하면 좀 그러니까 마카로니를 좀 너무 포만감을 좀 둘 수 있어서
마카로니.
퓨전이네.
그렇게 좀 했고요.
마카로니.
요거는 표고버섯에다 새우를 갈아서 완자로 해서 기름에다 쪘죠.
아우. 아, 그 들어간 게 도톰한 게 그 새우.
네. 네.
야.
새우 환자 누가? 아, 우선 새우 환자.
예.
기가 막히지 뭐. 기가 막히지?
새우도
저는
네.
쫀득쫀득한데 사실 버섯이 더 쫀득쫀득.
이렇게는 먹어볼 수 있겠다.
아, 그래?
몸에 좀 뭐가 비일까 봐, 영양소나 이런 게 비일까 봐 되게 걱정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먹으면 뭐.
이건 태국 음식 같아요.
어여쁜 강 선생님도 하나.
예, 예.
그렇지, 그렇지.
양배추.
양배추.
양배추로 하나. 어떠신 것 같아요?
그거 줘봐.
어때요, 선생님?
새로이 가른 거.
담백하고요. 다이어트 식으로 양배추만 먹기는 힘들잖아요.
좀 힘들지. 예.
음.
이렇게 단백질이 보강이 되면 한 끼 식사로도 대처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좀 영양적으로 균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